자녀와 통화할 때 가장 위험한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을 첫마디로 하는 순간 자녀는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기에 세상에서 가장 깊은 상처를 주기도 하는 사이, 바로 부모와 자식 사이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십니까? 보고 싶은 마음에 반가워 전화를 걸었는데 전화기 너머 자녀의 목소리는 짧고 귀찮음이 가득했던 순간 말입니다. 사랑하는 내 자식이 어째서 나를 피하는 것일까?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던 그 막막함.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그 이유를 모른 채 서운함과 외로움만 쌓여갑니다. 하지만 그 시작에는 부모님이 사랑이라 믿으며 건네는 가시돋친 장미 같은 첫마디가 있었습니다. 무의식적으로 이 말을 첫마디로 꺼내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수십 년간의 가족 심리학 연구가 밝혀낸 그 아름답지만 아픈 가시 돋친 장미 같은 첫마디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대신 어떤 마음을 어루만지는 손길 같은 말을 건네야 자녀가 먼저 나를 찾게 되는지, 마지막으로 이미 어색해진 관계를 기적처럼 되돌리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음을 따뜻하게 이어주는 영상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더 이상 자녀와의 관계에서 상처받지 않고 따뜻한 온기를 되찾는 귀한 지혜가 될 것입니다. 무심코 던진 이 한마디에 자녀의 마음에 빗장을 겁니다. 우리는 자녀에게 전화를 걸 때 으레 안부부터 묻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우리는 안부가 아닌 나의 서운함부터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자녀는 마음의 문을 굳게 닫아버립니다. 첫 번째 가시돋친 말은 왜 이렇게 연락이 없니? 올해 72이신 김정자 어머님은 맞벌이를 하는 딸과 일주일에 한 번은 꼭 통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딸의 목소리가 눈에 띄게 지쳐있고 통화는 5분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어머님은 늘 하던 대로 다정하게 첫마디를 건넸습니다. 딸, 요즘 왜 이렇게 연락이 없어? 엄마 잊은 거 아니지? 딸은 깊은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엄마, 나 피곤해. 다음에 통화하면 안 될까?
어머님은 서운함이 밀려왔습니다. 하루 종일 일하는 엄마한테 전화 한 통 하는 게 그렇게 힘드니? 결국 그날 통화는 서로에게 상처만 남긴 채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 대화가 익숙하게 느껴지시지 않으십니까? 부모는 보고 싶다는 마음을 표현한 것이지만 자녀에게 이 말은 너는 나에게 소홀한 자식이다라는 비난의 화살로 날아가 박힙니다. 미국 코넬 대학교의 심리학과 연구팀은 가족 내 의사소통과 정서적 부담감에 대한 연구를 통해 부모의 서운함이 담긴 질문이 성인 자녀에게 미치는 영향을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왜 연락이 없어? 와 같은 질문을 자주 듣는 자녀는 부모와의 통화를 정서적 노동으로 인식하는 비율이 현저히 높았습니다. 즉, 반가운 소통이 아니라 해결해야 할 숙제처럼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죄책감을 유발하는 대화는 결국 자녀가 부모라는 존재 자체를 피하게 만드는 최악의 결과를 낳습니다. 전화를 받으면 또 죄인이 되겠지 하는 생각에 나중에는 벨이 울리는 전화기를 보면서도 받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가시돋친 말은 누구네 아들은 용돈도 보냈다더라. 비교는 모든 관계를 망가뜨리는 가장 강력한 독입니다. 특히 부모의 입에서 나오는 비교는 자녀의 가슴에 가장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은퇴 후 아내와 단둘이 지내시던 이만수 아버님은 얼마 전 친구에게서 아들이 새 차를 뽑아줬다는 자랑을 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무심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친구 철수는 이번에 아버지 차 바꿔드렸다더라. 부럽다야. 아버님은 그저 친구 자랑에 부러운 마음을 표현한 것이었지만 아들의 목소리는 싸늘하게 굳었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못나서 죄송하시겠네요. 그 후로 아들과의 관계는 눈에 띄게 서먹해졌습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레온 페스팅거가 한 사회적 비교 이론에 따르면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신을 타인과 비교하며 자신의 가치를 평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가 나를 다른 집 자식과 비교하는 순간 자녀는 나는 부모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부족한 자식이라는 깊은 무력감과 수치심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너도 더 잘하라는 동기부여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인정받을 수 없다는 좌절감과 부모에 대한 원망만 키울 뿐입니다. 자녀는 더 이상 부모에게 자신의 삶을 공유하고 싶어 하지 않게 됩니다.
어차피 돌아올 것은 다른 사람과의 비교와 평가뿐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가시돋친 말은 내가 너희만 했을 때는 말이다. 며느리와의 관계로 힘들어하던 박영희 어머님은 며느리가 육아 스트레스를 호소할 때마다 위로한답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얘야, 힘들긴 뭐가 힘드냐. 내가 너희만 했을 때는 기저귀도 손으로 다 빨고 연탄불 갈아가며 애들 셋을 키웠다. 어머님은 나도 겪어봤으니 내 마음을 안다는 공감의 표현이었지만 며느리에게는 그 말이 자신의 힘듦을 하찮게 여기는 무시처럼 들렸습니다. 며느리는 더 이상 시어머니에게 자신의 어려움을 털어놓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심리학에서 말하는 감정인정의 실패입니다. 상대방이 나 힘들어요라고 말할 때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그렇구나, 정말 힘들겠구나 하고 받아들여주는 것이 공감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대고 나 때는 더 힘들었다고 말하는 것은 상대방의 감정을 틀렸다거나 유난스럽다고 판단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자녀는 우리 부모님은 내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구나 생각하며 마음의 문을 닫게 됩니다. 이 세 가지 가시 돋친 장미 같은 말들은 모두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자녀의 마음을 병들게 하고 관계를 멀어지게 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우리는 이 아픈 장미 대신 어떤 따뜻한 손길을 건네야 할까요? 놀랍게도 자녀와의 관계를 극적으로 변화시키는 말들은 전혀 어렵거나 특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장 단순하고 진솔한 말 속에 가장 큰 힘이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마음을 어루만지는 손길은 별일 없지? 그냥 목소리 한번 듣고 싶어서. 아들과 서먹해졌던 이만수 아버님은 큰 용기를 내어 다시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비교 대신 이렇게 첫마디를 건네셨습니다. 아들, 별일 없지? 주말인데 뭐 하나 궁금해서. 그냥 목소리 한번 듣고 싶어서 전화했다. 저너머의 아들은 잠시 침묵하더니 멋쩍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별일 없어요, 아버지. 아버지는요? 무릎은 좀 괜찮으세요? 그날 아들은 처음으로 먼저 아버지의 건강을 물었습니다. 그 한마디가 아들에게 씌워져 있던 못난 아들이라는 굴레를 벗겨주고 아버지를 걱정하는 든든한 아들로 되돌려준 것입니다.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라는 말에는 어떠한 조건이나 기대도 담겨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심리학적으로 무조건적인 긍정적 존중을 표현하는 가장 강력한 언어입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지 않아도, 자주 연락하지 않아도 나는 너라는 존재 자체로 충분히 사랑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자녀는 비로소 모든 죄책감과 부담감에서 벗어나 편안한 마음으로 부모와 대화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마음을 어루만지는 손길은 혹시 엄마 아빠가 뭐 도와줄 일은 없을까? 자녀가 성인이 되면 부모와 자식의 역할은 서서히 바뀌어야 합니다. 자녀가 부모를 일방적으로 챙기는 것이 아니라 부모 또한 성인이 된 자녀의 삶을 지지해주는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어야 합니다. 손주를 낳고 힘들어하는 딸에게 전화해서 언제 한번 올 거니? 라고 묻는 대신 딸아, 혹시 엄마가 반찬이라도 해서 보내줄까? 라고 물어보십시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해서 정신없는 아들에게 왜 이렇게 연락이 없어? 라고 묻는 대신 아들, 혹시 아빠가 뭐 도와줄 일은 없겠니? 라고 물어보십시오. 이 질문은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합니다. 이것은 나는 너에게 의존하는 늙은 부모가 아니라 여전히 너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든든한 부모라는 자기 선언과도 같습니다. 이 말을 듣는 자녀는 부모를 내가 챙겨야 할 짐이 아니라 내 인생의 가장 강력한 응원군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이런 지지를 받은 자녀일수록 부모에게 더 잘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세 번째 마음을 어루만지는 손길은 밥은 꼭 챙겨 먹어라. 다른 건 몰라도 건강이 최고다. 가장 한국적이면서도 가장 강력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밥은 먹었니? 혹은 밥 잘 챙겨 먹어라는 말은 단순한 안부를 넘어 나는 너의 가장 기본적인 생존과 건강을 염려하고 있다는 원초적인 사랑을 담고 있습니다. 이 말의 위대한 점은 자녀에게 어떠한 판단이나 평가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공했는지, 돈은 잘 버는지, 연락은 자주 하는지를 묻지 않습니다. 그저 내 자식이 굶지 않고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무뚝뚝한 아들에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서운한 딸에게 어떻게 마음을 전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그저 이 한마디를 건네보십시오. 다른 건 몰라도 밥은 꼭 챙겨 먹어라. 그 진심 어린 한마디가 100마디의 서운함보다 1000마디의 조언보다 더 깊게 자녀의 마음에 가닿을 것입니다.
좋은 첫마디로 대화의 물꼬를 텄다면 그 관계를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드는 대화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첫째, 해결사가 아닌 가장 편안한 쉼터가 되어주세요. 자녀가 힘든 일을 털어놓을 때 우리는 부모로서의 의무감에 사로잡혀 해결책부터 제시하려 합니다. 그럴 땐 이렇게 해봐라. 그게 아니지. 저렇게 했어야지. 하지만 그 순간 자녀는 대화를 멈추고 싶어 합니다. 성인이 된 자녀들은 부모에게 정답을 구하기 위해 고민을 털어놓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수많은 고민 끝에 자신만의 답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해결책이 아니라 자신의 힘든 마음을 아무런 판단 없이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단 한 사람, 바로 내 편입니다. 정신분석학자 하인츠 코엇은 인간에게는 누구나 자신의 감정을 비춰주는 거울 같은 존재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자녀가 나 오늘 회사에서 너무 속상했어라고 말하면 내가 뭘 잘못했겠지라고 분석하지 마십시오. 그저 그랬구나, 정말 속상했겠네 하고 감정의 거울이 되어주세요. 자녀는 자신의 감정이 존중받는다고 느끼는 것만으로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힘과 용기를 얻게 됩니다. 둘째, 칭찬은 구체적으로, 지지는 맹목적으로 하세요. 자녀에게 칭찬할 때는 막연히 잘했다고 하기보다 구체적인 행동을 짚어 칭찬해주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번에 보니 내가 참을성 있게 그 문제를 끝까지 해결하더구나. 아빠는 내 그런 성실함이 참 자랑스럽다. 구체적인 칭찬은 자녀에게 자신이 존중받고 있으며 부모가 자신의 노력을 세심하게 지켜보고 있다는 믿음을 줍니다. 하지만 지지는 달라야 합니다. 자녀가 새로운 도전을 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렸을 때 그 결정의 내용이 부모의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우리는 자녀의 선택 그 자체를 지지해 주어야 합니다. 엄마는 내 결정을 100% 이해하지는 못하겠다. 하지만 내가 얼마나 깊이 고민하고 내린 결정인지는 믿는다. 그래서 엄마는 너를 믿고 응원한다. 이것이 바로 자녀의 자존감을 하늘까지 높여주는 부모의 가장 위대한 지지입니다. 내 편이 되어줄 것이라는 믿음, 설령 내가 실패하더라도 나를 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 이 믿음이야말로 자녀가 세상의 어떤 어려움과도 맞서 싸울 수 있게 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만약 이미 관계가 너무 멀어져서 이제 와서 노력하는 것이 무슨 소용일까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괜찮습니다. 아무리 단단하게 얼어붙은 강도 진심이라는 봄볕에는 반드시 녹게 되어 있습니다. 관계 회복의 첫걸음은 단연코 먼저 사과하는 용기입니다. 평생 가부장적인 아버지 밑에서 자라 아들에게도 똑같이 엄하게만 대했던 80세 김진태 아버님이 계셨습니다. 아들과는 명절에나 겨우 얼굴 보는 서먹한 사이였죠. 어느 날 아버님은 위암 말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는 것을 직감한 아버님은 평생 하지 못했던 말을 하기 위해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들아, 아비다. 내가 평생 너에게 잘못했다. 사랑한다 말 한마디 못하고 늘 무섭게만 대해서 정말 미안하다. 아들은 전화기 너머에서 아무 말 없이 흐느끼기만 했습니다. 며칠 뒤 병원으로 달려온 아들은 아버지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도요. 저도 아버지 마음 한번 제대로 헤아려 드리지 못해서 죄송해요. 사랑합니다, 아버지. 관계 회복의 시작은 이처럼 자신의 잘못을 온전히 인정하는 변명이 없는 사과에서 출발합니다. 내가 미안하긴 한데 너도 잘한 건 없지 않냐는 식의 사과는 사과가 아니라 또 다른 전쟁의 시작일 뿐입니다. 진정한 사과는 오직 나의 잘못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과를 하셨다면 그 다음은 일관된 태도와 기대하지 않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한 번의 사과로 수십 년 쌓인 앙금이 모두 녹을 것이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진심을 전했다면 그 다음은 묵묵히 기다려야 합니다. 자녀의 마음이 열릴 때까지 조급해하지 않고 꾸준히 오늘 배운 따뜻한 말과 태도를 보여주십시오. 포기하지 않는 꾸준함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사랑의 증거입니다. 가장 위대한 유산은 존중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자녀와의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비밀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나의 서운함이 담긴 가시 돋친 말을 멈추고 자녀에 대한 믿음이 담긴 마음을 어루만지는 손길을 건네는 것. 조언하는 해결사가 아닌 공감하는 관객이 되어주는 것. 그리고 상처받은 관계는 변명 없는 사과와 꾸준한 노력으로 회복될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내 자녀를 한 명의 온전한 어른으로 믿고 존중해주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은 아파트나 땅 문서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바로 나는 나의 부모님께 온전히 사랑받고 존중받았다는 따뜻한 기억일 것입니다. 그 기억이야말로 당신의 자녀가 그리고 당신의 손주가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큰 힘과 용기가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당장 사랑하는 자녀에게 전화 한 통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이렇게 시작해 보십시오. 딸아, 별일 없지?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 처음에는 어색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따뜻한 한마디가 여러분의 가슴에 쌓여있던 서운함의 얼음을 녹이고 자녀의 마음에 닫혀있던 빗장을 여는 기적의 열쇠가 되어줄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더 많은 분들과 이 따뜻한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한 대화와 웃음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